사건 번호 이공이사 타경 삼삼공팔이고요. 권리분석을 위하여 구독과 좋아요, 멤버 가입 부탁드립니다. 시흥시에 있는 아파트입니다. 아파트고 면적은 십이 점 팔 평, 토지 건물 일괄 매각이죠. 공시가가 일억 이하래요. 여기 공시가 일억 이하. 공시가 일억 이하면 기억나시죠? 취득세에서 어, 중과가 안 되죠. 내가 지금 뭐 어, 주택수에서 빠지니까. 요거 한때는 되게 엄청 붐이었는데 요새는 좀 어떤지 모르겠어요. 취득 공시가 일억 이하짜리 아파트에다가 눈에 띄는 거는 토지 별도 등기 있음, 그리고 나동이래. 사진 보니까 좀 오래돼 보여. 그 정도가 보이죠. 소유자는 개인이시고 채무자는 주식회사, 채권자는 하땡땡이면 하나은행일 것 같은데요. 감정가가 일억 사천백, 유찰이 한 번 돼서 구천팔백칠십만 원. 오월달에 매각기가 잡혀 있습니다. 금액대가 좀 만만하길래 이런 건 좀 어떨까 싶어요. 근데 토지 별도 등기 있어가지고 약간 좀 무섭죠. 그래서 좀 경쟁이 덜할까? 이런 생각도 들고. 등기사항 볼게요. 말소기준 권리가 될 수 있는 권리는, 우리 수강생분들 중에서 아직 말소기준 권리가 헷갈려하는 분 계세요. 말소기준 권리가 될 수 있는 권리는 근저당, 저당권, 압류, 가압류, 그리고 경매 개시 결정 등기, 그리고 전세권도 될 수가 있고. 근데 사건 보면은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다 이제 근저당권 아니면은 가압류예요. 뭐 전세권도 나오긴 하지만은. 그리고 임차권 등기는 말소기준 권리가 안 돼요. 임차권 등기, 임차권 등기는 말소기준 권리가 아니고, 여기서는 말소기준 권리가 될 수 있는 권리는 근저당, 임의경매 중에 날짜가 빠른 거죠. 등기일이 빠른 거죠. 어, 말소기준 권리는 하땡땡의 근저당권이 되고, 낙찰받으면 얘를 포함해서 다 소멸이죠. 인수하는 게 없어요. 근저당권이 삼천삼백만 원이네. 약간 이런 느낌인데, 대위변제가 금액이 채권액이 적으니까 대위변제 얘기를 하고 싶은데 뭐 나중에 하고, 등기상에는 인수하는 게 없어요. 건물 등기에서는. 근데 주의사항 보시면은 매각 허가에 의하여 소멸되지 아니하는 것, 토지상의 매수인에게 대항할 수 있는 구분지상권 설정 등기 있음. 구분지상권, 어, 요거 있는 거 주의하셔야 돼요. 지상권이 뭔지 아시죠? 지상권은, 어, 토지를 사용할 수 있는 권리죠. 근데 구분지상권은 조금 다르죠. 일단 그리고 임차인을 보시면은 임차인, 어, 전입자가 계시네요. 점유자가 박땡땡님 계시고, 소유자는 성씨가, 예, 이씨이신데, 어, 임, 점유자분은 박씨네요. 그 전입일자가 말소 기준 권리보다 느리셔. 그러면은 일단은 낙찰받으면 인수한 게 없겠다, 이렇게 생각 들고, 크게 뭐 리스크가 없죠. 그런 상태로 있고, 그럼 이분이 임차인일까 아닐까? 라고 생각도 해봐야 돼요. 임차인이 아닐 수도 있고 임차인일 수도 있고, 왜냐하면 그 정보는 여기 안 나와.
배당 요구, 권리신고를 안 했기 때문에 그 정보를 몰라요. 하지만 우리는 인수하지 않으니까, 대항력이 없으시니까 어, 크게 크게 뭐 신경 쓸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다만 명도할 때 어떻게 해야 될까, 요거 좀 생각을 해봐야겠죠. 등기상에 인수하는 것도 없고 점유자의 권리도 인수하지 않아. 어, 평범한 물건이네. 그리고 토지에 대해서도 막 적혀 있는데 요거는 말이 길어질 것 같으니까 한번 보세요. 보시고 별도 등기도 확인해 보시고요. 별도 등기는 크게 인수하진, 인수는 하는데 뭐 리스크 있는 건 아니에요. 제가 아까 보니까 여기 등기부를 보면은 이 방송이 유튜브에서는 등기부를 볼 수가 없죠. 일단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볼까? 그럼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보면은 어? 박땡땡님이 계신데 미상이야. 정보 출처의 구분 보라고 했죠. 현황조사. 현황조사는 믿을 수 있는 건 요거죠. 전입일자. 왜냐하면은 법원에서 어, 세대열람을 발급받아 본 거니까. 그리고 권리신고 안 했으니까 내용이 뭔지 몰라. 하지만 인수하지 않으니까 말소 기준 권리보다 전입일자 느리셔가지고 뭐 크게 뭐 리스크 없는 거예요. 리스크 없는 거고. 근데 이 비고란 항상 보라 그랬는데 어 비고란에 뭐가 있어? 구분지상권 설정 등기, 그리고 대지권 목적토지에 별도 등기 구분지상권이 있어. 요거 반드시 확인해 보셔야 돼요. 요 정도. 근데 인수하는 거는 구분지상권밖에 없고, 음, 사진 한번 볼까? 사진 보면 뭐가 이걸로 보자. 감정평가서로. 사진 보면 여기입니다. 오래돼 보이죠? 나동. 그리고 오 층이야. 오 층이면은 이게 엘베가 있을까? 저는 엘리베이터 없을 것 같아요. 오 층 아파트. 옛날에 지어진 오 층 아파트는 엘리베이터가 많이 없었죠. 방이 한 개, 두 개. 그리고 거실 겸 주방, 욕실 한 개 있네요. 구천만 원. 최저가 구천만 원이야. 오백팔 호 이렇게 돼 있고, 이 정도, 이 정도 보고, 아, 이 물건은 인수하는 게 구분지상권밖에 없으니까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죠. 그럼 한번 위치도 보고, 아, 이게 구분지상권은 따로 토지등기부 어, 발급 받아가지고 보셔야 돼요. 다울지도는 개발 정보를 보려고 보는 건데 딱 봤더니만 근처에는 뭐가 없어. 근데 뭐가 쓱 지나가. 여기에 서해선, 서해선이 지나가고, 좀 더 키워볼까? 개발하는 게 있나? 시흥 오복동 도시개발구역 길 건너에 있는데 뭐 되게 지하철이 많네요. 제이경인선, 청학, 노온사 이거 지나가고, 그리고 지티엑스 에프 수도권 순환 이 단계 뭐 지나가고, 그리고 여기 서해선이 있어요. 여기랑 멀지 않아 보입니다. 역세권이네. 역세권일 것 같아요. 그리고 학교, 도서관도 있네. 도서관 있고, 중학교, 고등학교. 여기가 위치가 어디쯤 되나 볼까요? 쭉 보면은 시흥시 신천동, 신천동이면은 좀 더 키워볼까? 소사구, 부평, 동작구, 영등포죠. 그리고 금천구, 가디역, 아래쪽으로는 쭉 가면 시흥시청, 시흥시청은 쭉 가면 안산역 나오죠. 안산, 왼쪽에는 인천, 이런 지역이에요. 뭐 이 지역을 가보신 분도 계실 수가 있는데, 부천 넘어갈 때, 뭐 안산에서 부천 넘어갈 때 일로 지나가거든요. 옛날에는 여기 앞에 삼미시장 있고, 지금도 있네, 삼미시장. 이 서해선 생기기 전에는 여기에 뭐 지하철 같은 게 없었죠. 어, 맞은편에 이 아파트도 없었는데 지금은 좀 개발되고 있고, 요런 지역에 있고, 어, 바로 옆에도 공원도 있어. 괜찮아 보이는데, 위치는 역까지 사 번 출구까지 백칠십팔, 이백 미터 정도 되고, 역세권에, 그리고 앞에 공원도 있고, 초등학교, 중학교, 초등학교까지 걸어가려면은 이렇게 가야겠네. 쭉 가가지고 초등학교 삼백 미터 좀 넘고, 중학교 그 옆에 있고, 어 여기 복지센터 있네. 사백 미터, 고등학교 육백 미터, 칠백 미터 정도 되고, 위치가 좀 나빠 보이진 않은데 앞에 백다방도 있네요. 여기 공원, 공원이 있고, 쭉 돌려보면은 이거, 요거예요. 예, 여기 앞에 공원 앞에가 우리 물건 대보 아파트 오 층에 최저가가 지금 구천만 원대, 공시가는 일억 이하고, 일억 이하면 취득세가 중과가 안 되고, 들어가면은 안에, 아, 오래되긴 했다. 오래되긴 했지만은 주차장도 이렇게 있고요. 앞에 주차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, 요 뒤에도 주차해도 되겠다. 그 정도 되는 아파트입니다. 앞쪽에 좀 가보자. 앞쪽에 여기 지하철역 앞에 봅시다. 지하철역 앞에 보면 여기가 사 번 출구 어디? 어, 이쪽에서 나오는 데가 있는 것 같아요. 나는 왜 안 보이지? 여튼 요 작은 지도 보시면은 신천역 사 번이 돼 있고, 어, 여기 있네. 여기 사 번 역에 나와 가지고, 어, 낙찰받고 만약에 여기서 거주한다? 좀만 걸어가. 걸어가면 요 앞에 보이죠? 대보 아파트 저기 요거 파란색. 가는 길에 뭐 상가가 되게 많아. 이렇게 족발집도 있고 드림디포도 있고, 이거 약간 좀 오래돼 보이는 물건이라서 약간 보유하고 싶은 생각도 드는. 지어진 지가 언제 됐어? 어, 여기 안 나와 있네. 일단 한번 시세랑 한번 볼게요. 시세. 시세가 얼마냐. 대보 아파트 작은 아파트긴 한데 지어진 지가 천구백팔십구 년, 팔십구 년생, 팔십구 년생 아파트고요. 그리고 단지는 작네. 칠십 세대 두 동, 동이 두 개 있고, 그리고 단지 정보. 우리 물건은 면적이 십이 점 팔 평, 십이 점 팔 평이니까 이걸 봐야겠죠. 음, 십이 점 팔 평이니까 사십이 점 오칠 제곱, 사십이 점 오칠 요거네요. 사십이 점 오칠. 이렇게 보면 아까 봤던 것처럼 현관 들어가면은 방 두 개, 거실 겸 주방, 화장실 한 개 있는 뭐 크지 않은 아파트, 오래된 아파트예요. 요 앞에 뭐 공원이 뒤에 있고 십칠 평형. 지금 얼마나 할까? 가격 좀 봅시다.
매매 실거래가, 실거래가 올해 이번 달에 이번 달에 아 이번 달 이 년 전에 이 년 전 이십삼 년도에 일억 사천 사 층 매매된 사례가 있고 일억 오천 돼 있고, 현재는 오 층이 일억 사천오백에 호가가 나와 있어요. 그리고 일억 오천오백짜리도 있고 한 일억 오천 전후로 호가는 형성되어 있고, 실매도가는 실제로는 한 일억 사천 될까요? 음, 그 정도 됩니다. 근데 우리 이렇게 팔천, 아, 구억, 뭐야, 구천팔백칠십만 원이 최저가예요. 어때 보이시나요? 지어진 지는 한참 됐고 팔십구 년생이고, 팔십구 년생이면 몇 살이지? 팔십구 년생 한 삼십 대 중반이죠. 삼십 대 중반 아파트. 음, 재건축은 아직 좀 멀은 것 같지만 위치가 워낙 좋아. 그럼 전세는 어떨까? 전세 작년에 구천만 원, 일억 정도. 월세는 이천에 삼십 작년이에요. 이것도 다시 전체 보면은 매물 나온 거 없고, 다른 면적을 같이 보면 전월세가 없네. 음, 좀 작아서 세대수가 많진 않아서 요 정도 되는 물건입니다. 뭐 입찰가 산정표 해볼까? 그래도 어떨까? 입찰가 산정표를 한번 넣어 볼게요. 입찰가 산정표 이거 우리 수강생분들 하실 때 한 번씩 해보세요. 잘 하시는 분들은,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항상 어, 이거 간단하게 만든 것보다 훨씬 더 정보를 많이 넣어가지고 잘 하시는데, 또 안 하시는 분들은 안 해. 안 하고 들어가셔. 그래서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일억 사천오백 요거예요. 현재 시세를 임장 때 또 조사해야 되는데 확신을 가지고 해야 돼요. 이 아, 얼마에 팔 수 있다. 여기 확신이 들 정도면은 엄청 많이 알아본 거야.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확신을 가지고라고 말씀드렸는데 꼼꼼하게 엄청 많이 알아보란 얘기예요. 한번 임장 가서 입찰하겠다? 어휴, 좀 난 좀 무서울 것 같아. 난 겁나서 그렇게 못할 것 같은데, 입찰가 얼마였을까? 일억 사천, 이천, 일억 이천. 낮게 써보자. 일억 천칠백에 입찰하게 되면은 어, 사 점 오 퍼센트 금리로 칠십 퍼센트 대출 받으면 한 달 이자가 한 삼십만 원 나오고요. 그리고 필요한 돈은 한 사천만 원대. 요 이자 비용까지 육 개월치까지 했어요. 이거 적어놔야지. 육 개월 이자 비용, 육 개월 이자, 육 개월 이자, 대출이자, 대출이자 이렇게 한 사천만 원 정도 필요하고, 일억 사천오백에 팔면은 이천만 원대가 남아. 근데 여기서 이제 다른 비용들, 뭐 미납관리비라든지 아니면은 뭐 청소할 수 있고, 뭐 도배장판, 아, 도배 정도 할 수 있고, 소소하게 수리 비용 이런 거 또 들어간다 그러면 더 좀 더 줄겠죠. 그 다음에 매매사업자를 하시면은 어, 세금 육 퍼센트부터 나오는 거, 그 세금도 확인해 보시고, 이 정도에 팔 수 있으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. 자, 정리하면 경기도 시흥시 신천동의 역세권에 있는 아파트, 면적은 크지 않아요. 그 십칠 평 정도 되는, 어, 투룸, 투룸 아파트고요. 엘베가, 엘리베이터가 없을 것 같아요. 오 층이라서 좀 선호하지 않을 수가 있고, 감정가 일억 사천백 나왔는데 최근 실거래가는 없고 호가가 한 일억 사천오백에서 일억 오천, 오천 전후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하지만 지금 오월달에 최저가는 구천팔백칠십만 원, 역세권인 점, 그리고 바로 앞에 공원이 있는 점, 학교가 멀지 않아, 인프라도 좀 돼 있어, 이런 건 장점일 테고, 오 층인 점은 어, 걸어가기 힘들어, 무릎 아파, 어르신들은 안 들어오실 확률이 크고요. 그건 단점이 될 수가 있고, 그리고 토지 별도 등기 있음, 이 별도 등기의 구분지상권은 인수하는 거예요. 인수예요, 인수. 요거, 요거는 인수한, 인수하니까 요것도 확인해 보시고요. 반드시 확인해 보시고 들어가세요. 요렇게 제가 보기에는 나빠 보이지 않아요. 뭐 경쟁률만 심하지 않다 그러면은 이 단점들을 극복해 가지고 팔아야겠죠. 아니면은 뭐 월세 뭐 전-, 전월세 주셔도 되고, 뭐 실거주 하셔도 되고, 좀 나빠 보이지 않는 물건입니다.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임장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혼자 하기 어려운 분들은 임장 동행 신청하시면은 같이 갈게요. 네, 다음 사건 보겠습니다.